친구가 남소 시켜준다고 보내준 영상? 이거 핑쿠님 취향이에요?
아, 제가 좋아하는 커피요. 저는 서양 고양이 루아 커피 좋아해요. 씁쓸하고 깊은 그 원두가 저를 많이 자극하죠.
저 팬츠, 아니 아니, 현 팬츠 좋아해요. 그 뭐랄까 날이 선 듯한 여과가 없는 그 솔직함, 그 솔직함에 제가 매료되었다거나 할까?
<laughs> 나도 어색해요. 그쪽만 어색.
어? 안녕? 아, 아니, 안녕하세요. 아, 저는 뭐 특별한 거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. 사람과 소통하는 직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다단계 이런 건 아니고요. 지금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이 우리 아름다운 시청자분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소통을 하고 정을 나누는 사람이랄까? 아, 너무 질투하지 말아요. 그쪽과도 이 정 같이 나눌 마음 준비되어 있으니까. 우리 또 시청자들이 우리 깜찍이에게 정 주지 말라고 또 이렇게 아우성 중이네요. 귀엽다, 귀여워. 나도 어색해요. 그쪽만 어색한 거 아니야. 저는 오늘따라 뭐랄까 그대가 보고 싶은 밤? 나도 I love you. 아이, 부끄러워하지 말아요. 나도 부끄러우니까. 근데 뭐랄까
미리 말하는데 전 이거 절대 편집 안 합니다.
<laughs> 잠시 잡음이 있었네. 아, 그 요즘 그 알잖아. 원래 좀 인기가 많아지면 악플도 달리고 이런다는 거. 뭐 내가 뭐 참으라고 강요는 안 할게. 하지만 우리 레이디가 조금만 이해 부탁할게.
살려줘.
아. 그러니까 이런 거 왜 나 보여줬어? 이런 거 왜 나 보여줬냐고. 하고 싶게.